<laughs> 어이, 델!
예, 대위님.
에이, 우리 둘뿐인데 편하게 불러. 알지?
네, 알겠습니다, 대위님.
방금 말 <clears throat> 뭐 어쨌든가 실전은 처음이었을 텐데 괜찮았어?
네, 괜찮았습니다, 대위님.
다행이네. 뭐. 아니, 근데 편하게 부르라니까? 나 정말 괜찮아.
예, 대위님.
아유, 됐다. 내가 뭘 원하겠냐. 그 뒤에도 야, 고생했어. 야, 일처리 하나만큼은 우리 병장이 최고라니까.
감사합니다, 대위님.
녀석이 하는 말이
부르셨습니까, 대위님?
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약간 거슬리기 시작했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대성우, 그리고 조크성우, 그리고 그 앞에 나왔던 물음표 성우까지, 그리고 뒤에 또 추가될 캐릭터까지, 이 여러 개의 캐릭터를 맡고 있는 세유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현직 라디오 드라마 성우로서 활동하고 있으며 시르타르의 지인입니다. 그리고 친구고요. 저희 시르타르가 잘 되면 좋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.
대위님, 여기 시체 한 마리 있는데 처리할까요?
아, 아니야. 조사해봐 일단. 다마에서 봐요.